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 벨기에 보자. 벨기에. 카스타그네? 카스타그네?
꼭 베컴 뽑기원.
아이고, 우리 빨리 빨리 알겠습니다. 꼭, 꼭 빠른 시일 내에 뽑도록 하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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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우리 이 친구 이름 잘 모르겠지만 공격형 사이드백이고요. 체력이, 와, 체력 미쳤다. 95다. 스피드 나쁘지 않고 준수하고요. 수비 센스 이 정도 뭐 나쁘지 않고 괜찮습니다. 자, 하지만 패스나 연계, 크로스가 좀 아쉽네. 드리블도 좀 아쉽고 조금 애매하군요. 연계 쪽이 기술도 너무 없다. 기술도. 요 패스다. 퇴물한테 지면 안 된다. 그럼 자, 그 다음에 덴동커? 앵커맨 센터 미드필더 덴동커. 수비 센스 센터 미드필더기 때문에 이 정도면은 뭐 충분한 것 같고, 연계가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한 1.5 tier, 2 tier 정도 되는 연계 수준을 갖고 있고요. 체력은 나쁘지 않네요. 89. 드리블은 키가 188인데 이 정도밖에 안 된다. 약간 둔탁함을 느낄 수 있고요. 커트 비하인드 턴, step on 컨트롤, 중거리 슛, 백스핀, 로빙 패스, 낮은 로빙 패스, 대인방어, 인터셉트, 고난도 걷어내기, two change, 공중볼 경험. 와, 블로커 빼고는 와, 수비 기술이 굉장히 많네. 자, 그리고 커나는 보통, 약발은 높음. 그냥 뭐 so so하게 쓸만한 그런 선수가 아닌가 싶습니다. 덴동커르. 감사 땡거 말고 덴동커. 덴동커. 왼쪽에 시선이 가요. 왼쪽에 시선 왜? 자, 텔레망스. 자, 텔레망스 산소 탱크. 텔레망스 여러분들 스탠다드도 굉장히 좋더라고. 자, 최대 수준 눌러보면은 근데 수비력이 왜 이렇게 안 좋지? 스탠다드도 이거보다 좋지 않나? 패스가 너무 많이 올라간 것 같은데, 패스? 잠깐만. 수비력이 4개 올라가 있네. 아, 센터 미드필더고 골결이냐 수비력이냐 둘 중 하나 선택하면 될 것 같아요. 오, 골결이 좀 더 가까운데 골결을 올리는 게 좀 더 낫겠다. 수비력보다는 센터 미드필더. 골결 좀 올려주고 패스 그냥 올려. 대충 요 정도, 요 정도 느낌. 자, 수비력도 지금 70이 안 돼서 그렇지 70에 가깝습니다. 요 정도면은 딱 모드리치 하위 버전. 모드리치 하위 버전이다. 이것도. 모드리치도 골결이 70 정도밖에 안 되고 수비 센스다 이런 것도 70 정도밖에 안 되고 대신에 패스가 조금 더 높죠. 거의 모드리치의 하위 버전이나 그냥 비슷한 수준.
약간 캐릭터 비슷합니다. 자, 커트 비하인드 턴, 인사이드 바운스, 중거리 슛, 원터치 패스, 원터치 슛, 원터치 패스, 스루 패스, 백스핀, 로빙 패스, 노룩 패스, 짧게 인터셉트. 기술도 모드리치랑 조금 비슷한 느낌이고요. 커난 보통, 약발 완전 높음. 나는 멜로망스? 자, 탈레망스도 소소하게 아주 괜찮게 쓸만한 능력치가 아닌가. 체력이 조금 아쉽구나. 모미틸. 자, 그 다음 매니에. 아, 옛날에는 매니에가 위닝에서 진짜 좋았거든요. 와, 매니에가 막 게임하다 보면 매니에가 있고 막 그랬었어. 그만큼 오버랩도 잘하고. 근데 지금은 어떤가 봐야겠다. 우와, 스피드는 여전히 미쳤네. 스피드 93, 체력 95. 우와, 무엇? 킥파워 90. 무엇? 수비력이 조금 좀 낮네요. 그리고 연계도 좀 별로고, 그래도 pinpoint 크로스 달려있다. 자, 커나는 보통이고 약발은 보통이고, 약발도 보통. 아, 크로스오버 턴, 중거리 슛, 라이징 슛, acrobatic 슛, 힐 트릭, 원터치 슛이 달려있어? Pinpoint 크로스, 낮은 로빙 패스, 멀리 던지기, 공중볼 경합. 자, 일단은 참 뭔가 극과 극인 능력치가 장단점이 극과 극인 선수인 것 같아요. 스피드는 엄청 빠르고 체력 엄청 좋고 키퍼 엄청 좋고 패스 능력치는 완전 똥에다가 플라이 패스도 엄청 별로고, 근데 기술은 또 pinpoint 크로스 달려있고 수비 능력도 별론데 막 인터셉트 달려있고, 인터셉트 없네. 수비는 별로네. 자, 어쨌든 매니에 옛날만 하지 못하다. 속도랑 순발력 차이 무엇? 달리기 선수지. 한때 맨유 이적설 돌았던 매니. 자, 그 다음에 바추아이. 자, 바추아이. 여러분 제가 볼 때 바추아이 요번에 벨기에 막 봤는데 왜 이렇게 센스가 없어? 거의 뭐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뛰는 애 같던데? 좀 이상해. 축구 되게 못하는 것 같아. 뭐 나보다 잘하겠지. 자, 커나는 불안정이네요. 불안정에다가 약발은 보통. 자, 스피드가 엄청 빠른 거 아니고 순발력만 좋네요. 드리블도 엄청 둔탁하고 골결투 개똥 슈퍼 조건에 똥이 슈퍼 조건으로 나와봤자 된똥 되나? 설사똥이? 자, 넘어가고 라인 브레이크로 나왔었네. 자, 수비형 골키퍼 크루투아. 바추아이는 그냥 아이처럼. 자, 믿고 쓰는 크루투아죠. 키가 어마무시하게 크고요. 능력치는 나쁘지 않네요. 키가 크기 때문에 이런 게 조금 커버될 수도 있다는 것. 하지만 크루투아의 단점, 숏펀트 킥이 없다는 것. 멀리 던지시면 됩니다.
자, 그다음 데브라이너. 자, 믿고 쓰는 데브라이너. 하지만 둔탁해서 많이들 쓰지 않는 데브라이너 찬스 메이커로 나왔고요. 체력이 조금 아쉽지만은 자, 연계가 어마무시하다는 거, 그리고 골결도 좀 갖추고 있다는 거. 공미로서 골결 이 정도면은 중거리 슛 때릴 만하죠. 킥파워도 88에다가 자, 커너는 안정에다가 약발, 양발잡이입니다. 높음이 완전 높음. 커트 비하인드 턴, step on 컨트롤, 커브 컨트롤, 중거리 슛, 원터치 패스, 스루 패스, 백스핀, 로빙 패스, pinpoint 크로스, 바깥 깜짝, 낮은 로빙 패스. 중거리 슛 능력이 오로지 중거리 슛밖에 없다는 게 좀 아쉽습니다. 무회전이나 라이징 슛. 솔직히 라이징 슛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 덕배면은? 라이징 슛이 없는 게 좀 아쉽다. 자, 어쨌든 덕배는 연계 대망입니다. 연계 대망. 공격형 미드필더죠. 수비력은 굉장히 딸립니다. 공격형으로 쓰세요. 네덜팩이 소소한 듯 하네요. 네덜란드 팩이 수비가 진짜 어마무시합니다. 자, 이제 폼이 많이 죽은 루카쿠. 자, 어제 벨기에 후반에 나와서도 아무것도 못했던 루카쿠 박스 안에 여우로 나왔죠. 자, 여우짓만 하다가 경기는 끝났습니다. 커난 불안정으로 나왔군요. 현실 반영, 약발 정확도 높으면 뭐해, 불안정이다니. 자, 스피드가 굉장히 느려졌습니다. 원래 루카쿠는 위닝에서 굉장히 1tier, 굉장히 빠른 선수였어요. 90이 넘었어서 위닝에서. 물론 이게 이풋볼이라 능력치 비교를 하면 안 되지만 굉장히 빠른 편이었습니다. 근데 스피드가 많이 일단은 너프됐고요. 피지컬은 어마무시하고 공격 센스는 어마무시해. 근데 굉장히 둔탁해가지고 많이들 안 썼어. 볼을 trapping하면은 그냥 공이 저 멀리 가. 뺏길 때가 엄청 많다는 거지. 둔탁하고 돌 때도 둔탁하고. 자, 참 애매한이 아니라 안 좋은 루카쿠죠. 커브 컨트롤, 아크로배틱 슛, 원터치 슛, 원터치 패스. 골에 원터치 패스가 있다? 땅골 패스가 61인데? 있어 봤자주? 바깥 깜짝, PK 키커, 잔깨, chasing, 통솔력, 투쟁심. 자, 루카쿠 별로입니다. 노골커미시 언젠가는 베컴, 베컴! 베컴 꼭 뽑아버리겠어. 자, 앵커맨, 위첼, 비첼. 비첼은 얘 비첼이라고 있는 거 맞나? 얘 어떻게 읽었지? 비첼 맞나? 얘는 한 번도 위닝에서도 그렇고 이풋볼에서도 그렇고 쓰는 사람을 본 적이 없어. 근데 나쁘지 않게 나왔네 이번에 여러분들. 수비 센스가 이 정도까지 된다고 비첼이? 비첼이 연계, 비첼이 이렇다고? 비첼은 제가 아는 비첼은 이렇지 않았어. 수비도 안 좋고 그냥 뭐 다 안 좋았어. 근데 나쁘지 않네. 물론 1tier는 아닙니다. 1tier는 아닌데 한 2tier 정도, 1.5tier, 2tier 정도 되는 수비 센스를 갖고 있고 연계도 수비형 미드필더 치곤 괜찮은 편입니다. 거의 1tier입니다. 수비형 미드필더 치곤.
스피드가 느리긴 하지만은 수비형 미드필더니까 뭐. 야, 비첼이 쓸만하게 나왔는데 그래도. 커나는 안정으로 나왔고 약발 높음, 라이징 슛, 아크로배틱, 힐 트릭, 원터치 패스, 백스피, 로빙 패스, 인터셉트, 통솔력, 투쟁심, 공중볼 경합, 블로커까지 널리. 우와, 쓸만한데? 노글쿠 가는 비첼 아니다. 아니야, 내가 아는 비첼 맞아, 얘. 맞아, 얘 맞아. 얘를 아무도 안 써. 위닝 때 아무도 안 썼어. 완전 똥으로 나왔습니다. 그때 능력치가. 야, 근데 이렇게 좋아졌어? 이것도 거의 코나미가 피를로에게 실수한 듯한 느낌으로 나온 느낌인데 지금? 옛날 비첼 능력치를 아시는 분들은 알 거야. 야, 비첼? 비첼은 뭐 묻지도 따지도 말고 그냥 패스인데 보자마자 오, 이거 좋아졌다. 다 느끼실 겁니다. 자, 그 다음에 폼이 많이 죽은 에덴 아자르쿵 윙 스트라이커로 나왔고요. 역시나 볼 컨트롤은 아주 기가 막히군요. 역시 아자르. 스피드 82밖에 안 되고 체력 개똥이네요. 자, 드리블만 좋은, 연계 안 좋고 골결 안 좋은 그런 커난도 불안정에다가 양발잡이입니다. 그래도 커트 비하인드 턴, 인사이드 바운스, 스텝 온 컨트롤, 힐 트릭, 원터치 패스, 스루 패스, 바깥 감차, 라보나키, PK 키커, 잔꾀! 그럼 뭐야, 드리블밖에 없는데 스피드도 느리고 연계도 안 좋고 골결도 안 좋고. 자, 그 다음에 마지막 슈퍼맨 베르통언 빌드업으로 나왔고요. 자, 수비력은 아주 좋습니다. 거의 1tier고요. 스피드 어마무시하게 느리고요. 자, 느린 걸로 엄청 유명하죠. 연계는 괜찮네. 연계 괜찮고. 커나는 보통, 약발 보통, 낮은 로빙 패스, 멀리 던지기, 대인방어, 통솔력, 공중볼 경합, 슬라이딩 태클, 블로커도 없고 인터셉트도 없고 고난도 걷어내기도 없고 여러모로 좀 아쉬운 베르통언이었습니다. 생각보다 비첼이 1tier는 아니지만은 재밌게 쓸만하다. 그리고 덕배는 말할 거 없고요. 덕배. 그리고 쿠르투아 좋고요. 그 다음에 텔레망스 아까 어땠지? 텔레망스 연계 좋아하시는 분 텔레망스도 괜찮겠다. 텔레망스도. 자, 요 정도. 벨기엔 요 정도 추천 땡어.